오늘 그 무심에 대해서 말씀하셨잖아요.
음, 어, 네,
근데 우리가 무심으로 웅기하라
음, 음,
이 말이 떠오르면서 무심으로 웅기하라 하면 그 무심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 상황인 것처럼 느껴졌었는데.
네, 음, 음, 그렇죠. 무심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초고도의 집중을 통해서 뭔가 도달해야 할 어떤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냥 감 먹으면서 맛있다.
음, 네.
아무 생각 없이 이 감의 맛을 느끼고 있는 상태가 무심인 거죠. 왜냐하면 이 감을 먹으면서 하면서 막 <laughs>
네.
하면서 막 어떤 마음을 일으키지 않잖아요. 의도를 가지지 않잖아.
음,
더 맛있게 먹어야겠다 막 이런 마음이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먹잖아요.
네.
그래서 옛날 도인들이 평상심이 도라고 했는 말 들어봤나요?
음,
그게 무심이에요.
그런 것 같아요.
평상심이 도예요. 그냥 아무 의심 없이 감 먹으면서 맛있네. 그 어떤 의도도 들어가지 않고 의심도 들어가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먹고 맛있어 하는 그 마음이, 의도가 들어가지 않는 마음이 무심이고 그게 도의 마음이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 무심이 됐을 때 내가 어떤 기도를 한다거나 내가 원하는 걸 생각을 하면 그것은 우주 전체를 움직이는 중앙 핵심 정보들을 관리하는 그 중앙으로 데이터가 가는 거예요. 무심이 됐을 때.
음,
그래서 우리 시크릿 얘기하고 having 같은 거 얘기하고 원하는 거를 막 자꾸 이렇게 막 상상하게 하고 하잖아.
네.
근데 그 상상이 외부 의식 상태에서 의도가 있는 상태면 그 내가 원하는 그 상상은 글로 가지 않는 거예요.
음,
접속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무심일 때, 우리가 아무 의도 없이 그냥 깨어있는 무심의 상태일 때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상상이 있죠. 생각. 그것들이 딱 거기에 가서 접속이 되는 거예요. 데이터가 전송이 돼요. 우주 중앙 컴퓨터에. 근데 우리가 뭔가를 만들어서 하잖아요. 예를 들면 오늘 우리 호흡 수련했죠. 호흡을 하면 단전에 길을 만들고 싶다는 처음에 목표가 생기잖아요.
네.
맞나요? 근데 그 목표가 생기면 사람은 여기에 의도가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죠.
엄청.
의도가 들어가죠.
근데 진짜 이 목표가 이루어지게 하려면 단전에 열감이 생기고 단전이 뜨거워지게 만들려면은 이 목표를 이루어야겠다는 그 의도가 사라질 때까지 몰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목표를 안 보고 있으면, 목표에 집중을 안 하고 있으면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의도가 없겠죠.
네.
근데 목표에 집중을 하면서 내가 이 목표를 막 이루어야겠다는 긴장이 사라져야 된단 말이에요. 의도가 사라져야 된다고. 그게 무심이고, 그렇게 그거를 무심을 이루는 방법은 몰입이란 말이에요. 그 몰입을 이루는 방법은 뭘까요?
음.
5, 4, 3,
잠깐만.
힘을 빼요.
2, 1.
이완.
힘 빼는 건 이완. <laughs> 되게 다른 것 같다.
힘을 빼어 했는데 3초 뒤에 이완이라고 하면,
이완된 집중이 생각나 버렸어.
자, 그러면 이완된 집중을 하게 되면 뭐가 일어날까요?
어,
리듬이잖아요. 몰입 상태가 이루어지면 이거를 선도에서는 다른 말로 하면 금촉이에요.
음.
선도 수련 방법으로는 금촉이 몰입의 다른 말이라고. 그러니까 이 몰입 상태로 들어가게 되면 다른 뭐가 옆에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거나 다른 주파수가 내 옆에서 상황으로 와도 이 몰입이 깨지지 않는 거예요. 금촉, 부딪힘이 없는 상태다. 물론 이 금촉이라는 게 스스로 음식을 금하고 막 단식하고 이것도 금촉 수련이 될 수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금촉은 지감, 조식, 금촉이 있잖아요. 느낌을 그치고, 아까 전에 이완이라고 했잖아요. 지감이라고 하는 건 이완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완을 해서 딱 오감의 느낌을 끊고 이제 기감각을 깨우는 거죠. 이게 지감이에요. 이완 상태라고. 이 이완 상태를 유지시키면 리듬이 발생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뇌파를 우리가 이완된 상태에서 뇌파를 측정하면 이 뇌파가 아주 안정되게 나오죠. 리듬이 생긴단 말이야. 이해되겠나요?
네.
네.
그래서 이 조식이라고 하는 것은 리듬이다.
맞아.
오,
호흡이 고르어야 돼요.
그래서 조식이면 조자가 고를 조자잖아.
오,
고르다 말이에요. 그래서 꼭 이 들이쉬고 내쉬는 숨만을 조식이라고 할 필요는 없다.
오.
우리가 기공을 할 때 이렇게 일정한 흐름을 가지고 싹 리듬을 가지고 움직이면 이건 뭐예요?
단무.
봐봐.
조식, 조식.
지금 조식 얘기하고 있잖아. 그게 바로 조식의 상태다. 알겠나요?
네.